네, 반갑습니다. 인생은 소풍이다의 모토 스킬황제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목요일에 있었던 게임이죠. 지난주 목요일에 있었던 게임이군요. 일주가 지났으니까. 달구벌 400점, 이제 달구벌 400점 올리신 지 이제 한 보름 정도 됐네요. 황제는 한 3개월 정도 됐고요. 이제 보름밖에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달구벌님이 상당히 잘 치세요. 정확도도 높으시고, 일단 선구안이 너무 좋습니다. 선구안이 초반 400점 올리고 나면 선구안이 조금 딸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분은 선구안이 정 400점 선구안을 가지고 있어요. 문제는 이제 샷파워의 조절인데, 샷파워의 조절이 아직 정교하지 않은 건 당연한 거고요. 이제 올 바로밖에 안 됐기 때문에 한 3개월 정도 지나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스트로크라든가 이런 샷의 어떤 스트로크의 느낌이 일단 좋으신 분이라서 500점 가는 거는 많이 단축시키지 않을까. 제가 이번 게임을 보면서 승패를 떠나서요. 저는 주로 이제 자세와 스트로크 이런 것들을, 선구안 이런 것들을 많이 집중적으로 이제 지적을 하고 또 그런 거를 바꾸시기를 많이 권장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분이 선구안을 보시면 지금도 나쁘지 않은 선구안인데, 문제는 이 공을 조금 더 두툼하게 쳐서, 두툼하게 쳐서 이 공이 내려올 정도의 파워를 좀 주시면, 물론 이 공이 이제 디펜스성이 있으니까 불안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걸 좀 자신 있게 쳐보는 게, 어차피 여기에 죽을 거잖아, 그죠? 그러면 이번 이렇게 시도하고 죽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그러니까 실패를 하더라도 어떤 자기 점수대에 맞게 조금 도전해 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은 어차피 한 3개월간은 많이 승률이 떨어진다고 봐야 됩니다. 승률 30% 정도에 머문다고 보시고, 그걸 절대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쪽팔린다든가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저도 점수 올리고 무한정 당해봤기 때문에 그런 게 아직 이력이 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멸시와 시기와 조롱을 당하면서 이게 점수가 <laughs> 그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걸 결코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어차피 나중에 우승하고 점수대 되면 다 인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점수 상향을 할 때는 누구나 다 실수를 하고 저 점수가 왜 이러냐고 욕을 얻어먹게 돼 있어요. 근데 거기에 너무 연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당구번님도 조금 도전하실 필요가 있고, 어쨌든 전체적인 선구안은 일반적인 400점이 어떤 중급 정도의 1, 2, 3단계가 있다면 한 2단계 정도의 선구안을 가지고 계신 건 분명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몇 가지만 더 주안점을 둔다면 500점, 400점과 500점의 차이가 결국 정확도거든요. 선구안은 400이나 500이나 큰 차이가 없어요.
10%, 20% 차이 안 난다고 봅니다. 나머지는 결국 정확도거든요. 정확도에 따라서 400, 500, 700 나눠지기 때문에 400은 당연히 실수가 많다는 걸 미리 아셔야 되고, 그래서 달구벌님도 저를 자주 만나고 본인보다 고점자들하고 자꾸 쳐야 실력이 향상되거든요. 근데 자꾸 동급자나 저점자하고 치면 자꾸 이기려고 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지면 쪽팔리니까 자꾸 이기려고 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점수를 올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달구벌님을 쭉 지켜봤는데 자주 만나지 못하고 대회 때나 만나고 이러기 때문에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공을 맞추는 볼 스트라이킹 능력은 좋습니다. 일단은 볼 스트라이킹 능력이 좋으면 잘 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제 400점 이상을 가려면 400점까지 볼 스트라이킹만으로도 갑니다. 근데 공을 맞추는 능력요. 근데 500점을 가려면 이게 제 느낌은, 제 경험은요, 볼 스트라이킹만으로 안 돼요. 이게 공을 맞추는 능력치에는 어느 정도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어떤 스트로크나 기본기에 대한 거를 자꾸 가다듬을 수밖에 없는데, 이 얘기를 제가 수십 번 하는 이유가요, 해도 해도 끝이 없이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자기 점수에서 어느 정도 한계치가 오는 시점이 오는데요. 그게 300일 수도 있고 400일 수도 있고 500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이 500을 넘기기 힘들어요. 기본기가 다지지 않으시면. 결국은 그 기본기를 다시 뜯어 고쳐야 될 시기가 옵니다. 물론 뭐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엉성한 자세로 잘 치는 1000점도 있고 1500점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제가 확률적으로 1000분의 1이거든요. 그 1000분의 1의 확률을 뚫고 가기에는 다소 험난한 길이다. 그리고 그런 분들의 특징은요, 매일 당구장에 사시는 분들이에요. 기본기가 다소 약하더라도 구력으로 메꾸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는 분들은 당구장에 매일 사시는 분들이에요. 그러신 분들은 자세가 엉성해도 승률이 좋게 나옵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면, 자기가 나는 매일 당구장에 갈 자신이 없다면 FM대로 가시는 게 맞아요. FM대로 가시는 게 훨씬 처음엔 다소 늦어 보이지만 나중에는 훨씬 빨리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이 달구벌님도 제가 유심히 봐왔는데 지금 자세가 정확하게 나오진 않습니다만 이 볼 스트라이킹 능력은 뛰어납니다만 스트로크의 파워 정도도 강약을 잘 조절하세요. 근데 <coughs> 지금도 샷을 조금 비틀죠.
그리고 이 어깨 넓이, 요 넓이에 어떤 걸 한번 체크해 보세요. 저번에 한번 나왔을 때 제가 checking을 했는데 그때는 다소 좀 좁았거든요. 이 팔뚝과 옆구리의 간격이. 근데 지금 영상에는 지금 자꾸 잘려 나와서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만 많이 고쳤을 거라고 보고요. 이쪽에 오면은 정확하게 보일 수가 있는데 지금 영상에서는 알 길이 없어요.
다른 팬들은 다 치고도 그 1분 2분 스텝을 배정받고
자, 옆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보면 제일 정확한데, 그래서 지금은 자세상으로 알 수가 없는 거고.
손해 보는 일반적인.
자, 스킬황제가 용인신갈의 문일석 당구 대회에서 우승을 하고 와서 제 제목을 제가 금의환향 맞나요? 한번 올려봤는데, 이거 저 아주 플랜카드 하나 걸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근데 악수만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일단은 금의환향 했는데 지금도 황제가 실수는 했지만요, 이런 시도를 해야 되는 게 다이렉트로 치지만 이 공이 이렇게 돌아오게 만들었잖아요. 그게 중요하거든요. 이 공을 길게 나온다든가 짧게 나온다든가 이렇게 하면 공이 안 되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 각도를 만들었다는 거죠. 이 실패는 이 목적구를 맞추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1목적구가 움직임을 여러분 보셨죠. 저게 이제 가다담아지면 700으로 가는 거죠.
매점
어떤 결국은 400, 500, 700의 차이가 보면요, 1적구의 두께 싸움이거든요. 1적구의 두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400이 될 수도 있고 700이 될 수도 있고, 선구안은 거의 비슷하고 400과 500과의 차이는 볼 스트라이킹 후에 샷 파워거든요. 샷 파워가 얼마나 정확하냐, 공을 모을 수 있느냐 아니면 조금 더 찢어 놓느냐, 그런 차이인데 선구안 가지고는 400이다 500이다 700이다 단정 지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대동소이하거든요. 거의 80% 이상 같다고 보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정확도는 400이 떨어지고요, 500이 좀 더 높고요. 그 다음에 1목적구의 두께 조절은 또 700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꽃담화도 일본 말인데 어느 정도 이제 쌍방울까지 모을 수 있느냐, 이런 능력치가 700, 500, 400의 차이점이 나거든요. 400도 어떨 때는 쌍방울 모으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항시 모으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모을 수 있느냐는 게 700이고, 뜨문뜨문 모으느냐, 50% 이상 모으느냐 500이고요. 20, 30% 모으느냐 그거는 이제 400이고, 이런 느낌이죠. 지금도 황제가 땅 친 이유가 이 공을 키스 만났으면 이런 쪽으로 오는 거죠. 그래서 키스가 나서 조금 아쉬워했습니다만, 물론 이 키스도 빼내는 능력도 결국은 점수거든요.
초반에 달구벌님이 조금 이제 뭐 하이 런을 크게 치진 않았지만 꾸준하게 득점하면서 13점이 왔습니다. 이것도 키스 만나면 지금은 공을 모으려고 뒤돌리기 치를 쳤거든요. 그래서 샷 파워를 조절하면서 1목적구가 2목적구에 올 정도에만 샷 파워를 줬는데 여기가 키스가 나면서 내 공과 결국은 득점도 실패하고 상대도 이렇게 싸다주는 공이 왔습니다. 좀 이런 공을 받으면 400은 무조건 10점 이상을 친다는 마음가짐으로 쳐야 돼요. 지금도 1목적구를 조금 더 두껍게 쳤어야 되죠. 얇게 치니까 이렇게 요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만 다음 골 약간 빵치기 형태로 쳐야 요걸 올려보내야 됩니다. 근데 요 공이 키스가 나면서 어쨌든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이게 모으는 방식은 아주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정답은 없습니다만 결과론적으로 좋으면 됩니다. 결과가 좋으면 그게 바로 답이다. 그리고 댓글에 그렇게 다신 분도 있는데 그 말은 저는 적극 동의하고요. 이렇게 아쉽죠. 이거는 지금 안으로 쳤어야 돼요. 안으로 얇게 쳐서 투 쿠션 패턴을 봤어야 되는데 키스가 얇게 치면 키스가 없는 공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두께를, 그것도 왼손으로 이 두께를 정확하게 친다는 건 불가능해요. 오른손에도 미세한 컨트롤이기 때문에 약간 초이스 미스다. 그러면서 상대는 이렇게 디펜스가 되고, 이거는 뭐 지금 출발이 60에 30은 요 28 언저리, 28 언저리, 뭐 25 언저리 가면 되는데 70에 40 언저리를 갔네요. 그러니까 딱 30 언저리를 오면서 이게 비껴 걸려야 되는데, 예, 걸려치기가 됐죠. 걸치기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느낌에는 조금 더 짧게 쳤어야 된다. 공을 먼저 맞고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 공이죠.
400은
이제 용인 신갈에서 또 잘 구른 테이블에 구르다가 여기 또 오니까 헤맵니다. 공이 엄청 안 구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오니까 <laughs>
이 테이블은 무조건 한 게임 치고 바꾸고 한 게임 이래야 돼요.
테이블이 워낙 안 구르니까 이런 테이블은 좀 빵치기를 해도 생각보다 그렇게 강하게 오지 않고요. 그리고 또 한 세트를 치면 무조건 공을 닦고 테이블을 닦고 하셔야지 그나마 낫습니다. 이게 한 세트만 그냥 쳐도요. 이 세트를 그냥 쳐도 이 공 정말 안 구릅니다. 이렇게. 그래서 세라사지 4구 전용 그 천가리를 하면 쇠천은 그런 단점이 있죠. 물론 <coughs> 죄송합니다. 3구 천가리용으로 쓰게 되면 육모가 별로 없기 때문에 바닥에 털에 육모가 별로 없기 때문에 공이 잘 굴러요. 훨씬 잘 굴러요. 3구용이. 잘 구르는 대신에 또 약간 거기에 대한 단점이 있습니다. 공이 밀림 현상도 많고.
그래서 장단점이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4구는 4구 전용이 낫습니다. 너무 안 구른다 싶으면 나중에는 왁스 한번 칠하면 되거든요. 문제는 이제 왁스를 많이 칠하게 되면 용이 신갈 꼴 나는 거예요. 이제 막 진짜 빙판길 되는 겁니다. 막 공이 막 미끄러지고 막 스파나 막 묻고 막 공 회전이 뭐 어마어마하게 한 팁 이상 회전이 더 들어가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이거는 제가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저는 수많은 당구장을 돌아다니면서 경험한 건데, 대체적으로 수도권은 공을 잘 구르는 걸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뭐 대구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 공 잘 구르는데 싫어할 사람은 있겠습니까만. 근데 이제 약간 고점자라 갈수록 너무 잘 굴러도 일단 좀 불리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세리가 잘 안 돼요. 세리를 좀 유지하기 힘들고, 단지 이제 장점이 뭐냐면은 끌어치기가 잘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살짝만 끌어도 많이 끌리는 효과가 나기 때문에 끌어치기는 훨씬 유리합니다. 힘 조절하기도 좀 편하게 할 수 있고요. 여기서는 좀 살짝 좀 빵빵 쳐야 되거든요. 여기는 이렇게 빵 쳤지 않습니까? 근데 공은 딱 이적구까지 딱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보시죠. 들어가재요. 용이 신을 가서면 갔다 옵니다. 이거. <laughs> 그 정도로 샷 파워가 다르더라는 거죠. 이게. 자, 요거를 비껴쳐서 이 공을 요렇게 올려 보내는 방법을 택할지, 이거를 갔다 오게 만들지 하다가 요 스탠드 지금 얇아요. 이것도 두께 치면은 이 공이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얇기 때문에 이 코너 쪽으로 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어쨌든 뭐 다음 이어치기가 되는 공이기 때문에 키스가 낮으면, 네. 지금도 이 공을 치죠. 이거는 이 공이 너무 낮아요. 내 공이 낮고 2적구가 1적구가 높기 때문에 공이 안 된다 싶어서 이거를 비껴치기를 칩니다. 이렇게 하면은 다시 이 공이 올라오죠. 아, 힘이 약해요. 이게 용이 신갈에서 딱 모이는 공인데. <laughs> 자, 이 공은 다시 이 공을 칠 수밖에 없죠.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가게끔, 그죠? 약간 죽여치기 형식을 쳤네요. 이런 공 같은 경우 코너 쪽으로 올 것 같으면 오히려 조금 죽여치기보다는 스핀샷을 구해서 약간 좀 이목적구를 좀 밀어내도 괜찮은 공인데, 어쨌든 후속 배치가 계속 되면서 자, 느낌에 왠지 하이런이 나올 것 같네요. 요즘 스킬황제가 뭐 한 큐 오면은 뭐 15개, 20개는 기본으로 치기 때문에, 자, 이 공도 다소 강한 샷이 했지만은 지금 보십시오. 공이 오다가 막 스핀이 죽어요. 아유, 억지로 먹었어요. 자, 묶고 떨어진, 약간 벌어져 있습니다.
자, 이 공을 칠까요? 이 공을 칠까요? 여러분, 이 공을 치게 되면 그렇죠. 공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이 공을 선택했어요. 갔다 올라올 것까지 생각했는데, 예. 아유, 너무 많이 오나요? 아유, 딱 스톱 해주네요. 일단 공이 보이면 thank you죠. 예, 가까운 공이기 때문에 한 20, 30%만 보여도 보이는 거예요. 얇게 쳐서, 그렇죠. 이렇게 다시 한번 와리가리, 아니면 약간 두툼하게 쳐서 살짝 밀어주고 그 다음에 끌어치기 허공세리 패턴을 만들어도 괜찮고요. 한 번 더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괜찮아요. 허공세리보다는 올라오는 패턴을 쳤네요. 어차피 다시 밀어치면 되니까. 자, 이게 뒷공 모아치기 패턴이 황제가 확실히 예전보다는 좋아졌고, 아, 요거는 조금 아쉽네요. 조금 올라오게 쳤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 이 공은 벌어지기 때문에 이 공을 선택해서 갔다 오게 만들어야 되는데, 문제는 어느 이쪽으로 올지 이쪽으로 올지가 문제인데 다소 두껍게 쳐야 돼요. 이 공을 단쿠션에 먼저 보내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오게 만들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얇으면서, 예, 조금 더 두툼하게 쳤어야 된다. 스핀을 한 팁을 빼고, 그죠? 지금은 스핀을 많이 주고 약간 얇았다라고 보셔야 되고. 자, 이거를 조금 절반 정도 치고 다른 데 치면 이 공이 돌기만 하면, 예, 돌기만 하면 좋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까지는 스킬황제가 계획했던 대로 딱딱 되면서 굳이 뭐 꼬다마가 되지 않더라도 계속 뒷공이 보입니다. 이것도 한번 크게 한번 돌릴 필요 있죠. 그렇죠. 크게 한번 돌립니다. 야, 공이 안 오긴 안 온다, 그죠? 자, 이거는 진짜 쌍방울이 될 수도 있는 공이었는데 참 오지 않습니다. 이건 다시 두툼하게 끌어야 되겠죠. 두툼하게 끌어서 이 언저리에 공이 모이게. 예, 아, 생각보다 얇아서 앞쪽으로 왔죠. 자, 이거를 쳐서 보내야 되겠죠. Q 거리가 문제인데, 아, 이쪽이 Q 거리가 안 나와서 이쪽 비껴치기를 치나 봅니다. 이거는 Q를 살짝 들어서 각을 좀 만들어야 돼요. 지금 각도상 그냥 비껴치기는 안 나오는 각이었거든요. 그래서 Q를 좀 들고 반마스 형식으로 쳤습니다. 약간 억각마스 형식으로 쳤어요. 여기서 보면은 그게 잘 안 보이는데 실제는 그런 의도로 친 거예요. 지금도 아, 이쪽으로 오으면 더 좋은 공이 될 수 있었는데, 뭐 일단 뒷공이 계속 보이면서 나쁘지 않습니다. 이건도 다이렉트로 치면 왔다 갔다 왔다 이런 형식으로 이 공은 이렇게 올라가지고 아, 바로 오네요. 다이렉트로. 키스가 안 났으면 요원절이 어느 정도 좀 뭔가 했으면 되는 건데 키스가 나면서 약간 좀 애매하네요. 지금 초이스가 문제인데 이게 일단 다이렉트로 이렇게 투쿠션 패턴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없죠. 제 느낌은 지금 실수한 게 이걸 초이스 밀어치기를 거꾸로 썼는데 제가 요거를 밀어치고 거꾸로 치는 거 오히려 더 낫지 않았을까 생각해봐요. 지금 봤을 때는 여기서 약간 두께가 잘못됐죠. 약간 정면으로 갔어야 되는데 약간 이쪽으로 10% 빠졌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90% 맞으면서 약간 이렇게 비껴 맞으면서 득점이 실패했는데 거의 95%, 100%를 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뭐 이쪽이든 저쪽이든 어차피 밀어치기를 해야 되는 공이었고요. 22점의 하이런을 쳤기 때문에 상대가 어떻게 나오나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상대가 이런 실수를 잘 하지 않는 분인데 여기서 자기 자리에서 오래 앉아 있었잖아요. 제가 하이런을 치는 동안. 그러면서 몸이 굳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단순한 공도 실수하는 공이에요. 여러분들은 이해할 수 없지만 많은 게임을 치보면 저런 현상이 가끔씩 벌어집니다. 그래서 너무 오래 앉아 있으면 몸이 굳는다는 거죠. 몸을 계속 써줘야 돼요. 앉아 있으면서도 움직여줘주고. 아이고, 이거는 이제 이 볼만 없으면 편하게 칠 수 있는 공인데 이 공이 있으니까 조금 짧게 쳐서 득점을 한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이제 실수를 하는 거예요.
이정민님, 달구벌님, 김문경, 아니, 며느리신가? 김문경님,
자, 2번이 기회일 수 있습니다.
김문경님, 방송한다 안 했잖아요. 목요일마다 방송하기로 했어요, 이제.
네, 좋습니다. 지금 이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이 공을 어떻게 치냐? 이 공을 절반 정도로 쳐서 이렇게 길게 나오게 만들어야 되겠죠.
문경님, 저도 좀 알아야 되니까.
약간 2시 방향에 밀어치기.
문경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땅 때려치면 안 돼요. 땅 때려치면 이 공이 세다는 얘기죠. 제가 왜 땅 때려치냐면은 밀어쳐서 two tip을 주고 밀어치면 여기에서 각이 꺾이지 않고 여기서 그냥 튕겨 나오면서 다이렉트 득점하고 이 공은 힘이 쭉, 그러니까 밀어치면 샷 파워도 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강하게 오잖아요. 지금도 때려치잖아요.
잘 치시면
네, 득점을 하지만 공이 다 찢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득점도 실패했네요. 이게 공을 조금 밀어치는 현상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숏 팔로우를 치거든요. 공 한 개 정도 지나갈 정도, 공 한 개 정도 뚫고 지나갈 정도로 샷 팔로우를 치는데 롱 팔로우 샷은 공이 한 3개 정도 지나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 미들 팔로우도 이제 공이 한 2개 정도? 2개 반, 2개 뭐 이렇게 나가는데, 이 공을 맞고 요렇게 공만큼 나가면 숏 팔로우고요. 이렇게 공 절반까지 치면 끊어치는 타법이죠. 숏 팔로우라고 하고, 한 개에서 반 개, 한 개 반에서 두 개는 미들 팔로우, 두 개에서 두 개 반, 세 개는 롱 팔로우랍니다. 롱 팔로우가 3개 이상으로 보통 얘기를 하는데, 샷의 어떤 느낌에 따라서 약간 3개든 2개 반이든 뭐 3개 반이든 제가 봤을 때 2개 반 이상 되면 큰 의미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공 3개 정도만 밀어치면 진짜 롱 팔로우가 되니까, 평상시에는 연습할 때는 한 4개, 5개로 나간다고 연습하시고, 근데 막상 치면 4개, 5개 못 치거든요. 보통 3개 정도밖에 못 쳐요. 그러니까 조금 연습할 때는 과장을 해서 연습하실 필요가 있어요. 연습할 때 딱 3개 맞추면요, 실제는 1개 반, 2개도 안 갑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스킬 황제도 3개, 4개 이상의 롱 팔로우를 구사하는데 5개까지도 구사하는데, 실제로 게임에 가면은 그런 샷은 거의 안 나온단 말이죠. 지금도 이렇게 때려쳤기 때문에 분리각이 커졌죠. 지금도 좀 밀어치는 형태로 부드럽게 밀어치면 여기서 꺾임이 덜하고 조금 밀렸다가 올라오기 때문에 짧은 각이 형성되는데, 지금 땅 치니까 여기서 분리각이 딱 커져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역스핀을 줘도 이렇게 흐르는 거예요. 이런 실수들이 밀어치기와 끊어치기의 차이라는 거죠. 끊어치기를 보통 숏 팔로우라고 그럽니다. Follow through, short follow through, 뭐 middle follow through, long follow shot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보통 3구는 아무래도 뭐 short follow, middle follow shot을 많이 구사합니다. 롱 팔로우 샷을 구사도 하지만 그렇게 구사할 경우가 많지가 않은데, 오히려 반대로 4구는 숏 팔로우를 많이 사용하지 않고 보통 미들 팔로우나 롱 팔로우 샷을 많이 사용하게 돼 있어요. 그런 분들이 고득점자예요, 대부분이. 그래서 저점자일수록 때려치고 숏 팔로우를 많이 치게 되고요. 고점자일수록 롱 팔로우를 많이 치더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롱 팔로우의 기준이 뭐냐에 따라서 사람이 샷이 1000점, 2000점이면 샷이 다 달라요. 공 2개냐, 2개 반이냐, 3개냐, 3개 반이냐, 뭐 4개냐, 5개냐 이런 것 따라서 밀어치는 롱 팔로우 샷의 성질이 조금씩은 다릅니다. 다른데 제가 아까도 정의를 내렸지만 공 2개 반, 내 공에 공 2개 반 이상 지나갈 동안에 팔로스루는 다 롱 팔로우 샷으로 규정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일단은 스킬황제가 다득점을 하고도 또 계속 공타를 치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공타를 치게 되면 하이 런 친 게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공타를 최대한 줄이면서 이렇게 계속 득점을 이어갈 수 있으면 또 한 번 하이 런이 날 수도 있어요. 예, 제가 그렇더라고요. 500 놓고 쳐보니까 400점은 하이 런을 한 번만 쳐도 이길 수 있어요. 근데 500점은 하이 런을 한 번 쳐가지고 못 이겼다. 하이 런 30점 이상 치면 모르겠는데 20점대 하이 런을 친다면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하이 런을 두 번을 쳐야 돼요. 두 번. 두 번을 쳐야지 이기지, 하이 런을 한 번 치고 지는 경우가 제가 허다 있거든요. 15점, 20점대를 치면서 치고 나서도 뭐 26점까지 치고도 그 판에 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왜냐하면 50개라는 알수가 많기 때문에 무조건 하이 런을 두 번을 쳐야 이긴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도 또 10점대 이상의 하이 런을 또 나오면 무조건 황제가 이긴다고 봐야 되겠죠. 당구란 게 그렇더라고요. 약간 흐름의 싸움이거든요. 당구. 모든 스포츠가 마찬가지입니다만 스포츠는 공격할 수 있고 수비할 수 있는 어떤 흐름이 있잖아요. 축구도 그렇고 당구도 마찬가지예요. 디펜스도 있고 공격도 있지 않습니까? 과감하게 도전하는 거, 그걸 공격이라고 그러고, 조금 불안하면은 이목적구에 공을 가려놓는 내 공을, 그걸 디펜스라고 그러는데, 그 디펜스와 오펜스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게 또 당구입니다. 그래서 오펜스는 공격이고요. 그러니까 오펜스 할 때 어떻게 정확도로 정확하게 오펜스를 해서 그 정확도로 공을 모을 수 있느냐, 그래서 다득점을 가느냐, 그 다음에 내가 못하고 불안할 때는 어떻게 해서 디펜스 하느냐, 이것도 하나의 전략적인 싸움이거든요. <coughs> 동네 당구에서 뭐 어른들하고 치는 매너 없는 이런 당구 아니지 않습니까? 대회나 게임은 정상적으로 오펜스, 디펜스 다 허용됩니다. 그러니까 뭐 저점자들이 고수들이 공을 가르면 매너 없이 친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그것도 비매너입니다. 그 어려운 공도 풀 줄 알아야지 저점자들이 또 실력이 또 향상되는 거예요. 그 부분이 봤을 때. 요런 것들이 분리각이 조금 커지면서 역스핀을 주고 줬지만 일목적구와 두께가 두꺼우면서 일단 이렇게 반발력이 심한데 여기서 탕 튕겨나가 각을 죽여주는데, 이 반발력이 별로 안 좋으니까 이렇게 입사가 반사하고 가버리죠. 그래서 짧게 떨어지는 패턴이 나오죠. 아이고, 이 공도 밀림이 형성되면 지금 같은 밀림이 형성돼서 각이 좀 튕겨 나왔죠. <laughs> 물론 내 공이 이제 장쿠션에 가깝게 붙어서 하단을 주기가 쉽진 않았어요. 쉽진 않았지만, 그렇다면 이 공을 여기서 이렇게 되돌아오기 시스템을 한번 생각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초이스인데, 각도가 본인이 좀 불안했겠죠. 여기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초이스를 영상을 보면서 내가 못 쳤네 잘 쳤네 이것만 보지 마시고, 달구벌님도 내가 저때 초이스를 바꿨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에 달구벌님이 초이스가 바뀌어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시게 됩니다. 지금도 스킬황제가 밀어쳤죠. 스핀을 많이 주고 하단을 밀어쳐서 이렇게 각이 좁아졌지만 하단을 포팁을 줬기 때문에 여기서 꺾임이 형성되면서 왜 그렇게 쳤겠어요? 일목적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죠. 일목적구를 이렇게 모으려는 성향으로 두께 쳤단 말이에요. 얇게 치면 20 일목적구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치고 나서 저점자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고점자들이 왜 굳이 저 공을 저래 칠까라는 생각을만 하지 말고 저래 친 의도를 파악하셔야 돼요. 의도를 파악하시면 그분은 점수가 상향됩니다. 어이, 더블 쿠션 good shot입니다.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세요. 알림 설정 해주셔서 제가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할 때 한번 돌아와서 저를 많이 좀 격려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